저는 성민TV입니다. 오늘은 2단 랩 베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2단이에요. 오늘은 먼저 spiral 드라이버로 하고요. Spiral 드라이버. 다음 여기 메탈 가칩이 아닌 걸로 준비해 주세요. 디스크만 끼우고 드라이버 끼우지 마시고 이걸로 이렇게 끼워주세요. 디스크도 2개, 레이어도 2개. 이렇게 끼웠잖아요. 잘 흔들면 안 빠지네. 그래도 슛을 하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 내부로 고정시켜주세요. 하고 이렇게 감쌌잖아요. 다음 테이프로 딱 붙여주세요. 계속 풀리는 부분이 있으면 이런 데다가 붙이고 반대쪽도 붙이고 랩을 조금만 더 뜯을게요. 이 정도만. 하고 또 피고 이 부분만 떼고 피고 이렇게 또 뜯었죠? 또 이 밑에 안 쓸 때 밑에가 드라이버로 돼 있는데 드라이버란다. 레이어 2단에서 이렇게 투명색 말고 흰색깔이 붙어 있는데 딱 매끄럽게 해주라고 붙이고 안쪽을 테이프로 붙여주고 이렇게 붙이고 붙인 쪽도 테이프가 거기도 했잖아요. 이 밑에도 아직 안 붙였으니까 다 풀리는 부분 여기 여기 하고 다음 또 아무 때나 붙이고 하면 랩 2단 베이 완성! 하나, 둘. <laughs> 글루건 붙인 것 같은데 글루건은 아닙니다. 이상으로 성빈이 2단 랩 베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